도이치 그 무혐의 처분, 주가 조작 그 무혐의 처분으로 헌재 탄핵 소추됐다가 복귀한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 그리고 조상원 4차장 두 사람이 어제 사표냈잖아요.
네.
네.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먼저
완전히 저는 비겁하다고 생각해요.
예,
저희가 제작진이 달아주신 제목이 난파선 탈출이잖아요.
예,
난파선을 누가 만들었습니까?
그렇지, 본인들이 만들었지.
본인들이 만드는 거예요.
예,
정말 검찰 후배들한테 부끄러운 줄 아십시오. 진짜 너무 심하고요.
예, 예,
김건희 씨한테 면죄부를 주지 못해서 안달이 난 모습이었어요.
예,
이거 김건희를 뺀 나머지 일당들 다 기소했습니다.
예.
제일 행위의 가담 정도가 비슷한 전주도 항소심에서 공소장 변경해가지고 어쨌든 유죄 받았어요.
그 손모 씨, 예, 예,
1, 2심 판결문에 124차례 김건희 이름이 나옵니다.
예,
그리고 통정 허위 매매라고 딱 적시된 108건, 102건 중에 48건이 김건희 계좌예요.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김건희 이름 세 글자를 지우면 어느 누구들 기소하지 않을 겁니까? 수사하지 않을 겁니까?
예, 예,
그리고 휴대폰까지 반납하고 수사하면서 검찰총장을 패싱해가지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무혐의 줄 때 이 검사들 뭐라 그랬습니까?
예,
우리 강제 수사하고 수사 전력을 다해서 다 했다라고 그랬어요.
예,
다음 날 거짓말인 거 들통났습니다. 법사위에서.
예,
서울중앙지검 그 법사위에서 국정감사가 있었거든요.
예,
이게 압수수색을 할 때 그냥 통칭해가지고 이 사건을 써서 그렇지 실질적으로 도이치모터스와 관련한 강제 수사는 없었어요.
예, 예,
이걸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이 그 브리핑을 했던 수사팀과 다르게 시인했습니다.
그렇죠.
자백했어요.
예,
이러고 지금 도주한다? 왜 도주라는 표현이 나옵니까? 이거는 심한 어떤 비방이 아니에요.
예,
왜냐하면 징계를 피하려고 한다고 모든 많은 언론들이 진단하고 있으니까요.
예, 그렇죠.
왜냐하면 검사 징계법에 따를 때 검사만 다른 공무원들과 다르게 파면되지 않습니다. 특혜예요.
그러니까, 예,
그래서 검사징계법 개정해야 된다는 건데 해임을 당하게 된다면 이거 변호사 개업도 못하거든요. 3년. 그러니까 뭔가 저는 이 사표 수리해주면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징계를 해야 되는 사안이에요. 서울 고검에서 하는 거 아닙니까?
어.
자기들이 또 인정하는 거잖아요. 이 부실 수사를.
그러니까 그 도이치 주가 조작 수사에 대해서 이게 고의로 기소를 안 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어차피 저게 검찰에 남아있든 밖으로 못 벗고 나오든 나중에 수사는 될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럼 그게 검찰에 남아있을 때보다 변호사를 옷 벗고 나오면은 그게 더 낫습니까, 그러니까?
네. 네. 그러니까 대형 로펌의 지붕 아래 이렇게 어쨌든 피신하려는 거 아니냐라는 뭐 그것도 나오고 또 하나는 만약에 해임이 되면요.
아, 아, 예.
변호사 개업도 3년을 못하는 문제도 있는데 예, 검찰에 있을 때.
검찰에 있을 때,
그리고 근데 이제 연금 문제도 있어요. 연금을 못 받아요. 50%만 받게 돼요.
음,
그런 부분 때문에 예, 나오는 게 금전적으로나 예, 훨씬 낫다는 판단 내린 것 같습니다.
나오는 게 훨씬 낫다. 그렇죠. 예, 음.